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직장인 HAN수수입니다. 저는 한의대를 목표로 직장 병행하며 수능을 준비하고 있는 30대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2021년부터 공부를 시작해서 올해 햇수로 3년차 수험생이고요. 작년 수능 성적이 아쉽게 모자라서 24학년도 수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벼운 제 사연을 들고 왔는데요. 제 하루 일과 중에 가장 힘든 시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20대에 쌓아놨던 체력을 야금야금 갉아먹다 보니 이제 거의 바닥이 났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날 때도 힘들고 회사에서 일에 메일에 전화에 또 사람에 치일 때도 힘들고 공부를 다 끝내고 기진맥진 쓰러져 잠들 때도 진짜 힘들어서 쓰러져 잠들곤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에게 가장 힘든 시간은 저녁 7시 30분입니다. 제가 보통 야근 없이 퇴근하고 밥 먹고 정리하고 나면 6시 반이나 7시부터 공부를 시작합니다. 초반에는 의지도 있겠다, 이제 퇴근했으니까 공부 열심히 하자 이런 생각으로 공부를 시작하는데요. 이게 딱 30분에서 1시간 정도 지났을 때 진짜 큰 고비가 찾아옵니다. 바로 잠과의 전쟁이 시작되는데요. 공부를 해야 한다는 건 아는데 눈은 자꾸 감기고 체력은 딸리고 핸드폰 잠깐 하면 잠이 또 깬 것 같다가도 책만 보면 다시 잠이 쏟아지고 아예 공부 접고 잠들자니 양심에 찔리고 양치도 하고 물도 먹고 껌도 씹고 서 있기도 하고 그러다 결국 한 10분 정도 잠자고 오는 시간, 그렇게 저 스스로와 고군분투하는 시간이 저에게는 공부 시작한 뒤에 한 1시간에서 30분 정도 지난 7시 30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제 스윗미 보신 분들이라면 눈치채셨을 수도 있는데 제가 시작하고 초반에는 진짜 자주 쉬어요. 30분마다 쉬고 잠깐 쉰다면서 10분 넘게 안 돌아오고 이럴 때가 많이 있죠. 근데 신기하게 이때만 잘 넘기면 그 후로 11시 반, 그러니까 공부 종료할 때까지는 시간이 정말 잘 갑니다. 그래서 오히려 부족하다고 느껴질 정도로 시간이 잘 가서 가끔은 앞에 졸다가 뒤에는 늦게 부랴부랴 끝내고 더 시간 넘겨서 공부하기도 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걸 가만히 생각해보면 제 수험 생활도 이렇지 않나 싶어요. 3, 4월에 새학기가 시작되고 봄이 오고 어떤 목표가 정해졌을 때 초반에는 보통 의지가 불타오르잖아요. 그래서 아, 뭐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해야지 이렇게 열심히 시작을 하다가 한 6월쯤 날씨가 더워지고 6월이 됐는데 난 뭐 했는지도 모르겠고 또 6월 모의고사 성적이 잘 안 나오고 이러면 그 육모 전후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이때 무너지지만 않고 잘 버티면 진짜 어느 순간 수능 100일이 깨져 있을 거고 또 구모를 보고 실전 대비 막 열심히 하다 보면은 수능 날이 진짜 코앞으로 다가와 있을 겁니다. 아, 진짜 시간이 너무 부족하다, 할 게 많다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은 6월쯤에 힘들어하고 있을 나에게 좀만 버티라고, 그 너가 어영부영 보낸 하루하루가 나중엔 진짜 아쉬운 하루하루가 될 거니까 지치지 말고 한 해를 잘 운용해 나가라는 말을 전하면서 오늘 영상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을 올려보자 하고 찍고 있는데 지난주는 바빠서 영상을 하나도 못 찍었어요. 제 공부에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이런 쓸데없는 얘기를 종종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열공하시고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저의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